안녕하십니까? 이재홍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세대 1주택 비과세 판단 시 제외되는 농어촌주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1주택 비과세 판단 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농어촌주택 규정은 다음과 같이 구분됩니다. 크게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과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 두 개로 구분이 되고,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은 다시 농어촌주택과 고향주택으로 구분됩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은 상속주택, 이농주택, 귀농주택으로 구분됩니다. 일반주택이 비과세되기 위해서는 시골에 있는 주택이 위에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 또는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에 해당되어야 됩니다. 시골주택이 농어촌주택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 시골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일반주택을 양도하면 과세가 되기 때문에 시골주택을 멸실하고 일반주택을 양도하거나 시골주택을 양도 또는 별도 세대원에게 증여한 후에 보유기간 재계산 규정에 따라서 2년을 더 보유한 후에 일반주택을 양도해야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을 살펴보면 조특법 99조 4에 해당되는 규정이고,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규정은 농어촌주택과 고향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주택 양도 시에 농어촌주택 등은 소유주택이 아닌 것으로 보아 비과세 규정을 적용합니다. 이때 양도하는 일반주택은 농어촌주택 등 취득 전에 보유하던 주택이어야 함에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농어촌주택을 취득하고 나서 나중에 일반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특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및 고향주택의 공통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액요건은 취득 당시에 기준시가가 2억 원, 한옥은 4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보유기간 요건은 농어촌주택 등은 취득 후에 3년 이상을 보유해야 됩니다. 일반주택이 소재한 지역이나 연접한 지역이 아닌 곳에 농어촌주택을 취득해야 됩니다. 면적 요건은 종전에 주택에 대한 연면적 기준이 있었는데 2017년 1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 삭제되었고, 대지면적 기준도 2021년 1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 삭제되었습니다.
취득기간 요건 및 지역요건은 농어촌주택과 고향주택 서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 살펴보면은 첫 번째, 조특법상 내용 중 농어촌주택의 취득기간 요건 및 지역 요건입니다. 취득기간 요건은 2003년 8월 1일에서 2022년 12월 31일 기간에 취득했어야 되고 유상, 무상 취득을 불문합니다. 자가건설도 포함합니다. 지역요건은 취득 당시 읍면 또는 인구 20만 이하의 시의 동에 소재해야 됩니다. 다만 다음에 5개 지역을 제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 이때 수도권 지역에는 경기도 연천과 인천광역시 옹진군을 제외한 지역을 말합니다. 두 번째, 도시지역, 세 번째, 조정대상 지역, 네 번째, 토지거래허가구역, 다섯 번째, 관광단지. 이렇게 5개 지역의 농어촌 주택을 취득하더라도 지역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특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조특법상 내용 중 고향주택의 취득기간 요건 및 지역 요건입니다. 취득기간은 2009년 1월 1일부터 2022년 12월 31일 기간 중에 취득했어야 되고 유상, 무상 취득을 불문하며 자가건설을 포함합니다. 지역요건은 고향에 소재하는 주택으로서 취득 당시 20만 이하의 시지역에 소재해야 됩니다. 다만 다음의 지역은 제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도권 지역, 두 번째, 조정대상 지역, 세 번째, 관광단지. 조금 전에 살펴봤던 조특법상 내용 중 농어촌주택과 달리 고향주택은 도시지역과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제외되지 않습니다. 대통령으로 정하는 고향이란 가족관계등록부에 10년 이상 등재된 등록기준지로서 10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지역을 말하며 해당 시지역 및 연접한 시지역을 포함합니다. 자, 여기까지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의 요건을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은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을 3년 이상 보유하지 않는 경우 추징 문제입니다. 농어촌주택 등을 3년 이상 보유하기 전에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도 일단 특례를 적용하고 3년 이상 보유했는지 사후관리하며 위반 시에 비과세 금액을 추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익사업법에 의한 수용, 협의매수, 사망으로 인한 상속, 멸실의 사유로 인한 경우에는 3년 이상 보유하지 않더라도 추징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일반주택 비과세 후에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을 비과세 받기 위한 보유기간 계산 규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주택과 조특법상 농어촌주택을 보유한 자가 일반주택을 양도해서 비과세를 적용받고 남은 농어촌주택에 대해서 1세대 1주택 비과세 판정을 받기 위해 보유기간은 당초 취득일이 아니라 소유주택으로 변경한 날, 즉 일반주택을 양도한 날부터 기산하도록 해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주택을 양도한 후에 2년 이내에 조특법상 농어촌주택을 양도하면은 비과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기타 고려해야 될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어촌주택 등이 일반주택 양도일까지 증축 또는 부수토지의 추가 취득이 있는 경우 취득 당시 가액 기준인 2억, 한옥의 경우에는 4억을 판단할 때 당해 증가된 건물, 추가로 취득한 토지가액을 포함하여 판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때 농어촌주택의 취득기간 요건이라든지 3년 보유기간은 증축일이 아니라 당초의 농어촌주택 등의 취득일부터 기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농어촌주택 등이 멸실되어 재건축된 경우에는 멸실된 주택과 재건축한 주택에 대한 보유기간을 통산하여 보유기간을 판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농어촌주택 등은 1세대 3주택 이상 소유자에 대한 중과세 규정을 적용함에 있어서 중과배제 대상으로 열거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방의 기준시가 3억 원 초과하는 주택이라면 거주자의 주택수에 포함되어 중과 대상 주택을 판단합니다. 다음은 3개 이상의 특례가 중첩되어 4주택인 경우 비과세 적용 여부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의 각 항들의 특례 규정들은 비과세 판단 시에 2주택이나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규정입니다. 예규에서는 3개 이상의 특례가 중첩되어 4주택 이상이 되는 경우 비과세를 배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조특법상 농어촌주택은 일반주택의 비과세 판단 시에 아예 소유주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조특법상 농어촌주택을 포함해서 3개의 특례가 중첩되더라도 비과세가 가능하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7항의 농어촌주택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과 일반주택을 한 개씩 보유하고 있는 1세대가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국내에 한 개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비과세 규정을 적용합니다. 즉 2주택자이기는 하지만 1주택으로 보겠다는 내용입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의 요건을 검토하겠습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은 수도권 밖의 지역 중 읍지역, 이때 읍에는 도시지역 안의 지역을 제외합니다. 또는 면지역에 소재하는 주택으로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첫 번째, 상속받은 주택. 피상속인이 취득 후 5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경우에 한하며 동일 세대원으로부터 상속받은 경우에는 비과세 특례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농주택. 이농인이 취득일 후 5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있는 이농주택이어야 됩니다. 세 번째, 귀농주택. 귀농주택이란 영농, 영어에 종사하는 자가 취득하여 거주하고 있는 주택으로서 다음의 요건을 갖춘 주택을 말합니다. 이때 귀농 후에 취득한 것뿐만 아니라 귀농 이전에 취득한 경우도 포함합니다. 자, 요건 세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 취득 당시 고가주택에 해당되지 아니해야 됩니다. 두 번째, 대지면적이 660m 이내여야지 됩니다. 세 번째, 영농 영어 목적으로 취득하는 경우로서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돼야 됩니다. 첫 번째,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하는 자나 배우자가 농지 소재지에 취득한 주택. 두 번째, 귀농주택 취득 후 1년 이내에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도 해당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세 번째, 어업이지 취득하는 주택. 이 셋 중에 하나여야지 됩니다. 자, 2016년 2월 17일 이후 취득분부터 개정으로 귀농주택을 취득한 후에 5년 이내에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한해서 특례가 적용됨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종전에 본적지, 연고지 요건은 삭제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에 대한 요건이었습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은 상속주택, 이농주택, 귀농주택 세 가지를 말합니다. 자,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 중 귀농주택은 귀농 후에 최초로 양도하는 한 개 일반주택에 한하여 특례가 적용됩니다. 반면에 위에 살펴봤던 상속받은 농어촌주택이나 이농주택의 경우에는 귀농 후 최초로 양도하는 한 개의 일반주택에 한하여 적용한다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 주택을 소유한 상태에서 일반주택을 수차례 취득 양도하더라도 횟수에 제한 없이 비과세 특례가 가능합니다. 귀농 후 최초로 양도하는 한 개의 일반주택의 의미는 귀농 후 비과세 요건이 갖추어지지 않은 일반주택 양도는 제외하고 비과세 요건이 갖추어진 한 개의 일반주택을 최초로 양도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 중 귀농주택의 사후관리 규정입니다. 세 번째, 귀농주택의 소유자가 귀농일로부터 3년 이상 영농영아에 정사하지 않거나 그 기간 동안 해당 주택에 거주하지 아니하는 경우는 비과세했던 금액이 추징됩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 중 상속받은 농어촌주택이 다른 규정과 차이나는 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7항 중 상속받은 주택은 첫 번째, 피상속인이 5년 이상 거주한 상속주택이어야 됩니다. 이 내용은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 규정이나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등 규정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일반주택이 상속받기 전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 아니어도 됩니다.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를 규정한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2항에서는 상속받기 전에 보유하고 있는 일반주택의 경우에 특례가 적용되었습니다. 또 조특법상 농어촌주택 규정도 농어촌주택 등 취득 전에 이미 보유하고 있는 일반주택의 경우에 특례가 적용되었습니다. 세 번째, 상속받은 농어촌주택은 선순위 상속주택이 아니어도 됩니다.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 규정에서는 선순위 상속주택 한 채만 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조특법상 농어촌주택과 소득세법상 농어촌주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